한미 FTA 중단하라! 국민 여러분! 한미 FTA는 우리 국민들을
스크린 쿼터 원상회복!
조용하고.
한미 FTA 중단하라! 한미 FTA 중단하라!
하고.
저기 한 명 더 있습니다.
반대한다! 한미 FTA 반대한다! 한미 FTA 반대!
You're just intimidating.
한미 FTA 반대, 그리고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.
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대표님 생일 축하합니다.
2시 반에 연습해놨는데 그걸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를 약간 아무도 안 하고.
김근태 의장께서는 시작하셨나요?
같이 좀 같은 자리에서 하시면 좋겠습니다.
나는 국민이 좀 불안해할 것 같아서 경로로 들어왔습니다. 단식 농성은 적절치 않다는 지적을 무겁게 받아들입니다. 지금 중단하지 않으면 돌이킬 수 없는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정부와 협상단이 소미국, 소미국화, 작은 미국화를 이 한미FTA에서 실현시키고자 하는
미국의 이라크 침략이 군사 침략이고 자유무역협정은 미국의 경제 침략입니다. 저는 노무현 대통령이 미국의 51번째 주지사가 되는 것이 소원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
지금까지 밝혀진 협상 내용을 보면 앞으로 잘해도 손해이고 못하면 더 큰 손해로.
이 한미 FTA라는 괴물은 한마디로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집어삼킬 것입니다.
대한민국 경제를 다 괴물 안에다가 몰아넣고 있습니다.
세계화 논자가 총리가 되는 시점에 저는 우려를 표명한다 이렇게 개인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만 이런 정부의 IMF 체결을 맡겨놓기에는 너무 걱정스럽고 그래서 IMF가 객관적이고 그리고 큰 피해를 당하지 않고 상호 상생하면서 갈 수 있는 IMF 그리고 국익에 도움이 되는 IMF 아니, F 상호.
이제